연을 맺게 된 두 사람. 결혼 발표 당시 서태지 씨는 공식 homepaige를 통해 이 세 계획에 대해 언급하기도 했었죠. 그리고 얼마 후 임신 소식이 전해지며 많은 이들의 축하를 받았습니다.
예, 팔월 이십칠일 오전 열한 시 십 분에요.
네.
서울의 한 병원에서 출산을 하셨습니다.
산모와 아기 건강 상태는 어떤가요?
산모랑 아이 모두 건강하다고 들었습니다.
혹시 아이의 이름이 뭔지.
아직 이름은 정해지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출산 후 서태지 씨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아내에 대한 고마움과 멋진 아빠가 되겠다는 다짐을 전했는데요. 경이로운 새 생명의 탄생에 팬들도 아낌없는 축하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.
아이가 갖고 싶다라는 생각은 많이 있죠. 음. 특히 이제 애들을 뒷자리에 태우고 어디 놀러 갈 때, 여행 같은 거 갈 때 내 자식이 뒤에 있고 가면 정말 뭔가 행복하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죠.
요즘 행복감에 푹 빠져 있다는 서태지 씨. 한 매체에서는 갓 태어난 딸을 품에서 놓지 않았다는 목격담이 보도되기도 했죠.
네, 서태지와 아이들 난 알아요. 난 알아요. 서태지와 아이들.
구십 년의 가요계를 평정한 문화 대통령이자 십 대들의 우상이었던 서태지와 아이들. 세 멤버 중 마지막으로 아빠 대열에 합류한 서태지 씨를 포함해 이젠 모두 아빠가 된 서태지와 아이들. 어, 더 이상 아이들 아니죠. 서태지와 아빠들이에요.
그 앨범 작업은 지금 마무리 단계고요. 아직 구체적인 프로모션 일정은 정해지지 않았는데 가을쯤 컴백할 예정입니다.
네.
이제는 뮤지션이자 하나의 아버지가 된 서태지 씨, 정말 축하드리고요. 올가을 새 앨범도 기대할게요.
빨리 아기를 가져서 딸도 낳고 뭐 이래야겠네요.
그리고 또 다른 출산 소식, 강수정 씨도 결혼 육 년 만에 득남을 했다는 기쁜 소식입니다. 이천십일 년 출산 사 개월을 남기고 유산을 했던 그녀에게 더없이 반가운 소식이었는데요.
여보, 사랑해.
아유, 강수정 씨 축하드려요. 그리고
예전부터 이제 계획해왔던 거는 아들 하나 딸 하나.
이세 비주얼이 가장 기대되는 커플이죠. 연정훈 한가인 부부도 결혼 십 년 만에 예비 부모가 되었다네요.
저는 세 명을 원하는데 손태영 씨가 몸매 망가진다고 두 명만 지금 허락을 한 상태입니다.
네, 그래서 바로 그 둘째, 첫째 루키에 이어 동생 하트도 곧 태어난다고 하는데요. 정말 사랑스럽겠죠? 이 밖에도 출산의 기쁨을 앞두고 있는 많은 스타분들 모두 모두 건강하게 모두 모두 예쁜 아이 순산하시길 저희 섹션티비가 기도하겠습니다.